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네, 브이로그 찍으려고요.
브이로그인가요?
오늘 이천 어떻게 오셨죠?
이천이요? 버스 타고 왔는데요. 네, 당신 늦으셨잖아요.
<laughs> 네, 좀 지각했습니다.
사십오 분. 오는데 오천 원 들었어요. 오천 원.
수키 이닥스시.
잠바.
와 씨발.
이거를 뭐 어떻게 각도를 어떻게?
어? 각도 좀 뒤에.
내가 입은 아디다스 퀘
이렇게? 아, 여기가
주었지 나라르르르 따라 우 기분 좋아. 야! Get them! D now! 뭐 기분 좋아.
네.
응.
할 이거 할까? 티키타카 해?
특히 훅 나오고 verse 나오고 훅 나오고 verse 나오고 하면은 막 너무 길어지고.
응. 재미없지. 재미없지 그리고.
어.
그지? 오케이 그럼.
긍정이랑 속 로캠이랑 티키타카게?
어. 그리고 형이랑 그 그냥 티키타카.
아, 그 브릿지 때?
오케이.
근데 나랑 현재 형 그거 하고 싶어. 그냥 내 현재 형이랑 하고 싶었어.
그렇지? 너무 너무 집중하네.
아니 나 지금 너무 집중 중이야.
너 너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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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해.
어, 너무 너무 집중.
빨리 들어갈 거야.
기분 좋아. 수키 형 근데 그게 그거지. 수키 in the 스시죠.
는 스시를 먹다.
응, 맞아.
나 앞에 그냥 애드립을 형 뭐 먹을래요 하면 안 돼.
어, 어, 괜찮은데?
어, 형.
어.
형 뭘로 드실래요?
사실 나 이거 비트 받자마자 그 생각만.
형 뭘로 드실래요?
수키 이닥스시.
뭐야?
근데 너 이러면서 녹음하는 거 아니야?
아, 더, 더 높이지 이거 차라리 더 높이지.
아, 더워서?
더 높이지. 굳이 이렇게 낮춰서 할 필요가 있어?
확인. 예.
안 들어갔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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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 안 들린다고?
우.
어, 훅부터, 훅부터 할게.
잠바.
아, 서로 너무 집중해. 할게.
어.
하상공.
잠바 주스 먹고.
형거 바로 형 거. 상의
따다다다다. 기분 좋아. 형 뭐 먹을래요? 기분 좋아. 형 뭐 먹을래요? <laughs> 나중에 이거 녹음해야지. 네가 도나반의 drop top. 다시. 노란 머리 바빠 노느라 머리가 도나반에. 됐어. 이러고 이러고 끊어야 돼. 진짜 이거 이러고 끊어야 돼.
이거 이렇게 끊는다고?
이렇게 이렇게 긴 존재 놔두고 이
이렇게 끊는다고? 네, 맞아 맞아.
뭐야, 내 훅에 훅, 튠 쓸 거야?
틀 쓰자. 다 쓰는 게 나을걸?
음, 난 근데 항상 내 목소리에 튠은 잘 안 믿어.
원래 디나모가 그랬어.
아, 그래?
뭐가?
봐봐, 지금 봐봐. 어? 아니 아니.
나, 나 그런 말 한 적 없.
안바 따라라라따 따다다따.
그게 뭐 하는 건지 모르겠네.
암바 주스 먹고서 노란 머리 둘을 만나러 가잖아.
삼바.
머리 바빠 친구들 만나러 가자. 다시.
도나반에 드롭탑 아니지 버스 뚱한 춤춰바람 빠빠 주느라. 다시요. <laughs> 옆에서 춤, 춤 그만 추세요. <laughs>
어, 로우 로우.
살짝.
자러 왔어?
이거 이거
아니 모니터 아주 잘해주고 있어.
아 그래? 어.
하잖아 삼바 뚱뚱한 춤춰바람 빠빠 주느라
어, 좋은데? 삼바바
아 씨발 해볼까 한번? 한번.
삼바
쌈바바.
삼바바바바 바바바바.
삼바. 그만하십시오.
수키가 리믹스 할 겁니다.
잠바 다시.
자체 오투튠에서
오빠 오늘은 머리가 돌아버리 덥다.
빨라?
야야야. 오빠 너무 빨라. 오빠 너무 빨라.
아, 나, 뭐가 빨라 이 씨팔년아.
돌아버리 덥다. 머리 버스로 뛰어 머리 버스로 뛰어.
뭐가 빨라 이 씨팔년아.
Loving 너의 떠나지 말아줘. 잔반을 불렀어 다가오지 않았어. 장거리 연애 홍제로 다 Y C M O A. 뭐야 왜 다들 못 반응이야 이게 다?
힙합인지 트로트인지 모르겠네.
Loving 너의
나 이거 한번 들어볼래. 어떻게 됐나? 나 궁금해. 이게 이게
기분 좋아. 아 김채 진짜 카톡 적당히 보내. 씨 가사가 안 보여.
이제 어, 이거 어디다 보내고 있어?
어? 안 고독한 유고보이.
어디다 보내고 있어? 나, 그, 나 그거 알람 다 꺼놨는데.
이거 이거 넣으면 안 돼.
아.
이거 넣으면 안 돼.
아, 아, 왜, 이거, 이거 빼야 돼. 이거 빼야 돼. 이거 빼야 돼. 그거 알람 다 꺼놨는데. 이거 존나 잘 어울려 봐.
김채 진짜 카톡 적당히 보내.
어, 야, 이거, 이거 플로우 뭐 뒤집어놨는데 다.
김채 진짜 카톡 적당히
김채 진짜 카톡 적당히. 김채 진짜 카톡 적당히.
김채 진짜 카톡 적당히 김채 진짜 카톡 적당히.
야, 넣자. 이거 넣자. 이거 하자.
아 이거 outro면 상관이 없는데 안돼. 내 verse는 안돼.
아니야, 아니야, 아니, 좋아.
김채 진짜 카톡 적당히.
그냥 메인 따로 있고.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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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ubling처럼.
어, doubling처럼, doubling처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얘, 얘 더블, 더블,
어, 확인이요.
어, 옐로우 아예 가지 말고.
더블, 더블. 존나 좋은.
일로 와봐 우리 같이 놀자고요. 됐다. 나 이거 존나
어,
된 거 같아.
많아.
된 거 같아.
됐다, 됐다.
된 거 같아.
이거는 진짜 내가 들어도.
이거
야 너도 일로 와봐 우리 같이 놀자고요.
어, 야, 좋아, 좋아, 좋아.
어. 기분 좋아.
안녕.
놀고 있어.
디나우 씨!
들어올게. 내가 들어올게.
디나우 씨 빨리 오세요.
들어가. 아아아.
아, 갈게. 형 갈게요.
아아아. 강약 중간 약을 돈 들어왔어 내 공연 빼 조용한 친구를 빨리 짜리 없는.
형이 verse two 할래 그러면?
나 빠른 거 하라고?
좀 빡세야 돼 대신에.
나 빡센 거 못해.
해야 돼. 해야 돼.
<laughs> 아니 근데 생각을 해봐. 여기 래퍼 세 명을 두고.
같이 부리다 두 걸음 생각 주름잘 승장고 남자 동에 남자 중에 남자 되고 나오지 마.
그래?
곁에 많이 없네요.
아, 그런 거 보고 있어.
얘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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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네.
저 이상한 교토를 보고 있어 나.
뭐라고 뭐라고 뭐라고?
찍혔어? 씨발.
이거 그대로 나갑니다.
교토를 보고 있어 나.
One take 안에 끝나지 나는.
Take one.
Take one이지. 아니 길에 덕에 친구들은 다 내게로 모여 우리 찌릿해 그럼 나는 비대칭 그래 쌀동 우린 놀았다 벌었다 잠바 주스 구름 위에 하버라 높이 떠도
어, 잘하긴 잘한다.
하나 어깨는 비대칭 하나 높이 떠버린 길에 덕에 친구들은 다 내게로 모여 우리 찌릿해 그럼 나는 비대칭 먹고서 팽 돌아버려 그럼 춤춰 야, 야 이거 하려고.
아, 어, 잘하긴 잘한다.
뭔지 알지?
반바지 반파티 like 바락까지야. 가기.
<laughs> 이런 느낌이야?
어.
가이드지?
어, 가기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형, 형 부탁하는데 그, 그 부탁할 거 하나 있어요. 그 끝에 끝에 이렇게 어, 약간
바락까지야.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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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야.
잘가 잘가.
오케이.
후보이 먹었네 버렸네 후보 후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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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었네 버렸네 와치는 아니 아니 후보이 먹었네 버렸네 와치는
녹음하게?
녹음하게요?
Drop top 많이 바빠 가잖아. 이하.
진짜 이거만 보면 진짜 정신병자 같아.
어, 잘하긴 잘한다.
머리 뽀빠 노느라 머리가 돌아버리 뽀빠 머리 디프레스로 뛰어 머리 뽀빠 친구들 만나러 가잖아.
안 들려.
나나나나나나나나나 잠바 빠빠. 아 근데 이거 좀 어려운데?
막 해야 돼 그냥.
이게 이 형이 녹음할 때마다 몰랐는데 진짜 신기하네 목소리.
빠빠 좋잖아. 아 좋잖아 야 이거야? 좋잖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잖아.
나로 가잖아.
삼바.
전혀 엉뚱한 춤춰봐 넌 머리가 돌아봐자 담배 피우고 풍선권 잡으러 놀려면 단계 좀 줘.
빠빠 빠빠. 좋잖아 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미는 놀기 눌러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짱 좋아요.
일단 오늘 여기까지 하고.